오늘 말씀은 역대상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이니 그가 아래, 아래 윗성 벳호론과 웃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아멘. 역대상 칠 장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하고 모두 북이스라엘 족속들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에 해당하는 족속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그들의 족보를 나열하고 있는데요. 사실 역대기에는 북이스라엘 왕국의 이 역사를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남유다의 역사만을 기록하고 있죠. 왜냐하면 우상을 섬기다가 망했던 그 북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후손으로 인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록한 이 족보를 가만히 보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지기 전 다윗 왕조 때까지의 족보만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그 다윗 시대에 어떻게 번성하였는지, 그들이 얼마나 많은 땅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들이 얼마나 대단한 용사들이었는지, 그들이 얼마나 많은 수의 군사를 보유하고 있었는지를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자는 이렇게 역대상 칠 장에 북이스라엘 지파들의 이 족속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당시 역대기를, 역대기를 접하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남유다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먼저 멸망당해서 흩어져 살고 있었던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저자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역대상 칠 장 말씀을 보면 바로 그 지파들의 족보, 그 후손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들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들을 잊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들의 조상들의 헌신과 공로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이스라엘의 회복에 동참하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를 받은 이스라엘, 이 특별히 북이스라엘 지파의 후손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들은 이미 망했습니다. 이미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이 어떠했는지, 그들이 얼마나 대단한 족속들이었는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귀하게 바라보셨는지를 접했습니다. 엄청난 동기부여가 됐겠죠. 이스라엘을 회복하신다? 우리를 기억하신다? 우리를 잊지 않으셨다? 그들에게 소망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해 주신다면, 다시 기회를 주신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간절한 소망이 그들 가운데 일어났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를 잊고 계신 것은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연약해서 그럴 때가 있죠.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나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내가 좌절하거나 낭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더 이상 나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는 것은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우리의 생각입니다. 우리는 그럴 때마다 오늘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메시지와 같은 이 상황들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가 돌이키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그와 같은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태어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부모는요, 자식을 잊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다시 붙잡고 의지하심으로 오늘도 소망 가운데 나가시는 새벽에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에브라임, 특별히 에브라임의 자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는 가나안 정복전쟁, 또 사사시대, 그리고 다윗 왕국이 세워지기까지 정말 타 지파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혁혁한 공을 엄청나게 세웠던 족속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이 에브라임 같은 지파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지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오늘 거론하고 있는 겁니다.
에브라임에게는 여러 자식들, 아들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드 사람과 싸우다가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에게 다시 아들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아들의 후손을 통해서 한 인물이 나오는데 오늘 마지막 이십칠 절에 읽었던 인물이죠. 에브라임 지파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자녀는 복의 근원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자녀가 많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에브라임에게 있었던 많은 아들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그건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복을 다 걷어가셨다. 이제 우리 집에는 소망이 없다, 대가 끊겼다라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 집은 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에브라임에게 다시 아들을 주셨어요. 그 아들을 얻고 에브라임이 뭐라고 이름을 짓느냐? 브리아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브리아는 재앙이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에브라임이 생각할 때는 모든 아들들을 잃어버렸으니 집안에 재앙이 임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요, 그 재앙이 임했다라고 하는 그 집안에 브리아를 주셨던 것이고, 브리아를 통해서 결국 그 후손들 가운데에 엄청난 민족의 지도자 여호수아를 준비시키셨던 것입니다. 원래 이 브리아라는 단어는 재앙이라는 뜻도 있지만 그 반대의 뜻도 있습니다. 바라라는 히브리어에서 왔습니다. 바라라는 것은 창조하다, 창조의 의미가 있습니다. 즉 무슨 뜻이냐면 인간이 보기에는 재앙이 임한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손을 대시면 새로운 창조를 일으키기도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브리아라는 이름을 통해서. 여러분, 당시요, 이 북이스라엘 후손들은요, 에브라임과 똑같은 마음이었을 겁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했습니다. 나라가 망하면 뭐가 있겠습니까? 심판받아 재앙이 임한 것입니다. 재앙이 임했으니 이미 우리는 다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북이스라엘 모두가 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에브라임과 똑같은 마음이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들 가운데 여호수아라는 이 인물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보여줌을 통해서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인간이 보기에 모든 것이 망한 재앙을 받은 것처럼 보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새로운 창조를 일으키는 바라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무엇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지난 과거에 연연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다시 새롭게 출발하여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열심으로 창조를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의 사람들을 세워 가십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는 무엇입니까? 내가 잘나서 쓰임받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해서 쓰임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들어서 사용할 뿐입니다. 그러니 그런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요, 겸손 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없습니다. 그저 부끄러운 것뿐이죠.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를 세워주셨으니 우리는 그저 감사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 돌리며 겸손하게 나아갈 뿐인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비록 부족하더라도 연약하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들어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는 감사 찬양해야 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이와 같이 우리를 지금도 잊지 않으시고 기다리시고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실 뿐만 아니라 소망 가운데 나가셔서 그렇게 귀하게 쓰임 받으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밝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다시 일어나 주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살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각 가정의 자녀 손들을 축복하시고 믿음의 유산을 잘 이어받아서 가정마다 귀한 종들이 나오게 하시고 믿음의 명문 가문들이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오 년 또 다른 희년 삼 년의 복이 가정마다, 부서마다, 공동체마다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묵상함으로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정치와 경제가 안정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불로 인해 고통받는 영혼들을 위로하시고 속히 회복되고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쌀을 사이칸과 빅토르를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싱크 청년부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우리 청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기도 제목과 개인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모습을 통하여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그들을 사용하시도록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